사랑하면 닮습니다. 우리 자녀들이 아버지를 닮고 어머니를 닮는데 타고났기 때문에 닮는 부분도 있습니다만 사랑하는 관계를 통해서 닮아가는 거예요. 식성도 닮죠. 또 이런저런 취미도 닮습니다. 좋아하는 것, 싫어하는 것, 이것을 닮더라는 거예요. 그렇게 닮을 게 없으면 또 뭡니까? 하다못해 걸음걸이라도 닮습니다. 늘 바라보고 존경하고 사랑하는 그 마음 가운데 우리 자녀들은 부모를 닮아가는 것입니다. 이런저런 것들을 닮아갑니다. 예쁜 구석도 닮아가고요. 또 싫은 구석, 미운 구석까지도 닮아가더라는 것입니다. 친구 간에도 마찬가지고요. 연인 관계도 마찬가지고 또 부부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학생들이 선생님에 대한 그 관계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것만큼 닮아가고 또 따라가더라는 것입니다. 모든 율법과 선지자의 강령이 무엇입니까? 너희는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사랑하라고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우리 신앙의 삶은 뭡니까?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입니다. 우리의 전심을 다하여 우리 생명까지 목숨까지 모든 힘과 뜻을 다하여 하나님을 사랑하는 삶. 이것이 우리 신앙생활의 아주 중심이고 본질이죠. 하나님은 사랑이시니라 분명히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사랑하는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주님 말씀하셨어요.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말씀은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을 본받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성품을 본받으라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하나님의 모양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사실 우리 사람들의 모습 가운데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모습이 있는 거예요. 무엇으로 나타나야 합니까? 사랑스러운 모습, 사랑하는 것, 이렇게 거룩한 모습, 인자하고 인내하고 이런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이런 공유적인 속성, 하나님께서 나누어 주신 그 속성들이, 그 성품들이 우리 성도들의 삶 가운데 신앙생활하면서 하나 둘 회복되어지고 나타나야 한다는 거예요. 죄로 인하여 깨어지고요, 죄로 인하여 왜곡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속성이 우리 가운데 새롭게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는 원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우리가 예수를 믿고요, 거듭납니다. 단번에, 이것은 일회적인 사건입니다. 칭의를 받죠. 믿음으로 의롭다 여김을 받은 것입니다. 바로 구원받는 거예요. 바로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백성이 되는 겁니다. 그러나 그것으로 끝이 아니라 무엇이 필요합니까?
성화의 구원이 필요하다는 거예요. 하나님의 형상을 회복되어지는, 하나님을 경험하면서 하나님을 사랑하면서 하나님을 닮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을 우리의 삶 가운데, 우리의 모습 가운데 하나둘 새롭게 회복되어져가는 모습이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하는 것이죠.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에 이르기까지 자라가라고 합니다. 너희의 구원을 이루어 가라고 합니다. 하나님. 그래서 우리의 신앙생활은 뭡니까? 우리는 하나님을 경험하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말씀 가운데 순종하는 삶을 살아드리는 이 영적인 이 여정 가운데 하나님의 성품이, 하나님의 이 거룩한 속성들이 우리 가운데 하나둘 회복되어져 가고 지어져 가고 새롭게 이렇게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져 가는 이런 긴 영적인 여정의 길인 것을 기억해야 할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의 인생을 불러주시고요, 붙들어 주시고, 하나님은 대가죠, 대가. 대가처럼 우리의 인생을 다 붙드시고 만들어 가시는 거예요. 빚어 가시는 겁니다. 닦으시고 깨트리시고 쪼개시고 우리의 모난 부분들, 우리의 거친 모습들, 우리의 아름답지 못한 그런 부분들까지 하나님은 하나하나 만지셔서 하나님의 형상대로 하나님의 거룩함이 우리 가운데 나타나도록 하나님께서 빚어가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인생을 사용하시느냐? 똑똑하고 잘나고 힘있고 여러 가지 인생에 그런 경륜이 있는 사람, 물론 그런 분들도 불러 쓰시겠지만 그런 인간적인 어떤 자격이나 조건이 아니라 무엇이 필요합니까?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이 있느냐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허락하신 하나님의 성품, 하나님의 신앙의 인격이 있느냐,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그 믿음이 있느냐, 그것을 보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다윗을 선택하시고 다윗을 귀하게 여기신 것이 뭡니까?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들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자. 하나님을 그렇게 간절하게 사모하고 사랑하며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그 은혜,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긍휼을 늘 언제나 갈급해하며 내 삶이 변화를 이루어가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모습을 따라 이렇게 되어지는 성품, 영적인 태도가 있느냐, 그것을 보시는 거예요. 조금 부족해도요, 조금 모자라도 하나님께서는 능력을 주시고 채워주시면서 빚으시고 새로 하시면서 우리 인생들을 이렇게 붙드시고 세우시고 사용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모세가 나옵니다. 그는 물에서 건짐을 받았지요. 나일강에서 죽을 인생이었는데 하나님의 은혜로 그 강에서 건짐을 받고요. 바로 왕의 공주의 눈에 띄어서 그의 아들로, 양자로 입양을 받습니다. 하나님의 특별한 은혜죠. 그가 40년 동안 애굽 땅에서 바로의 그 왕궁에서 길림을 받습니다. 그 최고의 학문, 최고의 교육을 받습니다. 오늘 본문에 보면은 22절에 모세는 애굽 사람의 모든 지혜를 배워 그의 말과 하는 일들이 능하더라. 최고의 것들을 접하고요. 모세는 그들 중에 그의 말, 그의 하는 일들이 능했던 것입니다. 인정받는, 실력 있는, 학문과 문무에 겸비한 이런 최고의 엘리트 과정을 잘 마무리했던 것입니다. 아마 모세가 생각할 때 그런 생각을 했을 거예요. 아니, 적지 않은 사람들이 그렇게 생각했겠죠. 모세만큼 하나님께 붙들려 쓰임받을 인생이 있느냐. 저 정도면 됐다는 거죠. 자신도 그렇게 생각했겠죠. 이 정도인데 공부도 잘하지. 이 높은 지위에 있고 최고의 이런 엘리트 과정을 거쳐서 잘 이루었죠. 거기에다가 나이는 몇 살입니까? 40세예요. 젊어요. 또 뭐가 있습니까? 그 형제 이스라엘 자손을 생각하는 마음이 있는 겁니다. 또 열정도 있어요. 마음의 뜨거움도 있더라는 거예요. 40세의 그 모세, 하나님께서 사용하셨습니까? 아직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이 볼 때, 모세가 생각할 때 이 정도면 됐지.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런 젊은 40세의 모세, 모든 것을 갖춘 것처럼 여겨졌던 그 모세를 사용하신 것이 아니라 언제 다시 불러주십니까? 80세에 불러주시는 거예요. 아직 멀었다는 거예요. 또 다른 40년을 미디안 광야에서 연단케 하시고요. 더 성숙케 하셔서 80세의 모세를 불러 사용하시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모세에게 뭐가 부족한 것입니까? 그에게 학식이나 문무는 갖추고 여러 가지 최고의 엘리트 코스는 통과하고 모든 것들을 준비한 것 같지만 그의 마음을 다스리는 그것이 부족한 것이죠. 혈기가 있고요. 충동하고 흥분하는 그런 마음들, 그것을 다스리지 못한 겁니다. 그게 어떻게 합니까? 한 애굽의 관리가 자기 동족을 괴롭히고 못 살게 구는 것을 보고요. 그를 보호하고 복수하기 위해서 그를 내리쳐서요. 결국 살인하게 되어지는 것이죠. 인간의 열심이나 이런 열정이 하나님의 의를 결코 이루어 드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사람의 어떤 결심과 결단으로 하나님의 뜻을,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는 것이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의 때를 기다리며 하나님께서 무엇을 원하시고 기뻐하시는지 인내하면서 하나님의 마음을 헤아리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깨닫고 하나님의 뜻 가운데에 자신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포기하고 하나님의 방법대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드리고자 하는 그런 마음이 더 중요한 것입니다. 내가 이루고 내가 행하고 내가 할 수 있는 그것이 먼저가 아니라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원하시는 뜻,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타이밍, 그때를 기다리며 인내하며 하나님이 원하시는 모습대로 쓰임받는 일들이 모세에게도 필요했고요. 우리들에게도 나타나야 할 줄로 믿습니다. 25절에 보면은요. 그는 그의 형제들이 하나님께서 자기의 손을 통하여 구원해 주시는 것을 깨달으리라고 생각하였으나 그들이 깨닫지 못하였더라. 이것이 모세의 생각이었어요. 자신의 그런 여러 가지 잘남과 능력과 실력과 열정과 혈기, 용맹, 용기 이런 모든 것들을 행한 것을 보여주고 나서 그가 생각했던 건 뭡니까? 그 이스라엘 백성들, 그 형제들이 여호와께서 이 모세의 손을 통하여 이제 구원할 때가 되었다라고 생각할 것이다라고 여겼지만 아직 때가 아니라는 거예요. 사람들은 그렇게 인정해주지 못할 뿐만 아니라 하나님께서도 인정하시지 못하시겠다는 것입니다. 그런 모세를, 그런 혈기왕성한 모세를 쓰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마음을 더 갖출 때까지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그를 광야로 몰아가시는 것이죠. 모세에게 필요한 것은 뭡니까? 성품의 변화가 필요한 것입니다. 마음의 변화가 필요한 거예요. 내 의지, 내 자아, 내 꿈의 실현이 아니라 인간적인 뭐 어떤 그런 의를 이루기 위해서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영원하신 뜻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모습대로 순종하여 인내하며 나아가는 모습이 모세에게 또 저와 여러분에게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세가 변화되기를 원하셨어요. 모세의 그런 중심이, 마음이 새롭게 일어나기를 원하셨습니다. 그에게 무엇을 허락하십니까? 미디안 광야를 허락하십니다. 광야에서 40년 동안 모세는 양을 치죠. 세상의 과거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요, 포기하고 그 자리에서 무엇을 바라봅니까? 하나님을 찾고 하나님을 경험하는, 하나님의 은혜를 간절히 찾는 그런 시간들을 허락하시는 것입니다. 여러 가지 곤고하고요, 그 고난의 길, 어렵고 힘든 그 광야의 길을 통해서 하나님은 고난을 겪게 하시고요, 이런 고독을 겪게 하시면서 결국 하나님의 마음을 깨닫도록 하시고 그때를 기다려 주시는 것이죠. 민수기 2장에 보면은요, 모세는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였더라. 혈기왕성하고 흥분해서 욱해서 쳐서 애굽 관리를 죽였던 그 모세, 자신의 성질대로, 자신의 기분대로, 자신의 의를 따라서 이렇게 행동하고 행하기를 좋아했던 그 모세를 하나님께서는 미디안 광야 40년의 그 긴 시간을 통해서 하나님은 그의 마음을, 그의 성품을, 그의 신앙의 인격을 빚어가시고 하나님께서 인정하실 때까지 기다리도록 준비되도록 하셨다가 바로 하나님의 때에 다시 불러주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는 이것이 최고다, 최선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이 보실 때에는 무엇을 보십니까? 겉모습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그런 어떤 조건이나 환경, 내가 붙들고 있는 어떤 실력을 보시는 것이 아니라 무엇을 보시는 거예요? 그 마음 중심을 보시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마음, 우리에게 있는 믿음, 우리에게 있는 그 하나님을 향한 간절한 사모함, 하나님의 뜻이라면은 모든 것을 내려놓고 절단하고 포기하려고 하는 그런 모습들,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마음을 주님은 찾으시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확인하셨던 게 뭡니까? 이제는 됐다는 거예요. 온 지면에 모세만큼 온유한 사람이 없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그때 다시 모세에게 찾아오시고요, 가시떨기나무 타는 불 가운데에서 나타나셔서 모세를 불러주십니다. 모세에게 다시 요구하셨던 것이 무엇입니까? 모세야, 너의 신을 벗으라는 거예요. 네가 서 있는 그 땅은 거룩한 곳이니 네 신을 벗으라. 바로 모세가 서 있는 그 자리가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자리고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 영광스러우신 하나님 앞에 서 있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자기가 짊어지고 있던 것, 자기가 붙들고 있던 모든 것들을 내려놓고 자신의 주관까지, 자신의 자아까지, 자신의 그 어떤 혈기, 이런 주된 주장까지 다 내려놓고 하나님 앞에 복종하며 마음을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셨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 가운데에도 이렇게 붙드시고 우리를 빚으실 때에 우리가 하나님 앞에 순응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소원합니다. 때로는 왜 역경을 주시고요, 힘들고 어려운 고난을 주시겠습니까?
깨달으라는 거예요. 하나님의 마음을 바라보라는 겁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경험하며 우리의 변화되지 않는 마음들, 나의 완고함들, 나의 상처들, 나에게 있는 이 어떤 이 응어리들 내려놓고 하나님의 그 마음을 따라서 하나님의 사랑을 경험하고 우리가 복종하고 순복하여서 우리의 심령이 변화되어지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우리는 생각할 때 많은 일을 행하는 것, 많은 사역을 이루는 것, 어떤 큰 일을 행하는 것이 중요하다라고 우리는 생각할지 모릅니다만 그렇지 않습니다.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건요, 무엇입니까? 저와 여러분의 변화된 성품, 우리 가운데 잃어버렸던, 깨어졌던, 왜곡되어졌던 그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의 성품이 새롭게 회복을 얻고요. 그 안에 믿음으로 새롭게 일어나서 하나님을 온전하게 신뢰하고 하나님을 따르며 하나님의 영광 가운데 살아드리기를 하나님은 기다리시고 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모습은 뭡니까? 결국 내 마음이 바뀌어야 돼요. 우리의 신앙의 인격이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생각과 우리의 가치관이, 우리의 중심이 늘 언제나 늘 언제나 새롭게 거룩해져 가고 하나님의 온유한 성품을 닮아져 가고요. 하나님의 사랑 가운데 녹아져 가며 날마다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그리스도의 영광, 하나님의 그 은혜, 구원의 놀라운 역사가 우리의 성품 가운데, 우리의 말 가운데, 우리의 삶 가운데 늘 언제나 나타나고 발견되어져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의 그런 삶의 여정을 보십시오. 40년 동안의 그 애굽, 그 바로의 왕궁에서의 삶, 그 세상의 삶이죠. 그것이 다가 아니라는 거예요. 광야, 미디안 광야에서 하나님을 경험하는 삶으로 하나님은 인도하셨고요. 또 나머지 40년을 이스라엘 민족을 이끌고 광야에서 정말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민족을 섬기며 백성들을 섬기는 그런 세월들을 허락해 주셨습니다. 우리의 신앙의 삶의 변화는 단회적인 것도 아니고요. 이 땅에서는 완성되어지지 않습니다. 끝까지 계속해서 변화되어져 가고 새로워져 가는 것입니다. 그렇게 연단을 통해서 변화를 이루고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경험했던 모세라고 할지라도 그렇게 하나님의 놀라운 그런 기적과 역사를 체험했던 모세라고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그렇게 인정하셨던 그는 온 지면에서 가장 온유한 자니라 이렇게 하나님의 마음으로 인정을 받았던 모세라고 할지라도 어떻습니까? 여전히 <laughs> 여전히 변화되어지지 않는 모습들이 모세의 성품 가운데 남아있더라는 거예요. 중심 가운데 여전히 상처가 있다는 거예요. 여전히 이렇게 옹골진 마음이 있다는 거예요.
결국 모세가 하나님의 경고를 여러 번 받습니다. 그 혈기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의 그 어떤 분노를 다스리지 못하고, 그의 마음에 있는 것들을 다스리지 못해서 하나님께서 계속 경고하시는 거예요. 결국 마지막에 어떻게 됩니까? 므리바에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또 물이 없다고 목마르다고 불평하고 원망했을 때에 하나님께서는 참으시는데요. 하나님께서는 기다리시는데요. 모세에게 너는 아론과 함께 반석을 명하여 물을 내게 하여 그 백성들의 목마른 물을 축이도록 해라 라고 하셨는데 모세는 어떻게 합니까? 하나님은 인내하시고 하나님은 참으시는데 모세는 참지 못하는 겁니다. 분이 나가지고 그 반석을 향하여 어떻게 하죠? 지팡이로 두 번 내리치는 거예요. 물을 내게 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먹입니다. 하나님께서는 그 사건을 보시고 모세로 하여금 약속의 땅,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하셨던 것입니다. 그렇게 철저하게 연단되어지고 준비되어지고 또 이렇게 하나님의 장중에 붙들려졌던 그 모세, 그런 모세가 결국 그가 넘어졌던 건 뭐예요? 결국 그가 40세 때 넘어졌던 그 분노, 그 혈기, 그 마음을 다스리지 못하고요. 그 노년에 하나님 앞에서 분노를 폭발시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불순종하여서요. 결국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그런 일들을, 그런 사건을 남겼던 것입니다. 이것은 무엇입니까? 우리는 하나님 앞에 설 때까지, 마지막 숨을 거두는 그 시간까지 하나님의 은혜가 필요한 줄로 믿습니다. 30분의 혈기와 분노가 30년 동안 세우던 가정을 한순간에 허물어뜨린다고 했어요. 하나님께서 우리 긴 여정, 긴 인생을 은혜로 붙들어 주시고 우리가 변화되어지게 하시고 우리의 성품이 하나님을 닮아가게 하시는 그 영적인 싸움 가운데 우리를 두시고요. 늘 말씀하시고 늘 붙들어 주시고 일어나게 하셔서 하나님의 부르심 앞에 날마다 변화를 이루어가도록 하시는 그 인생 가운데에 날마다 순복하고 자신을 치고 쳐서 복종케 하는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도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품이 변화되어져야 됩니다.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야 돼요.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믿습니다, 믿습니다. 이것은 부족합니다. 우리의 삶 가운데 정말 자신을 치는, 쳐서 복종케 하는, 날마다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를 부정하는 이런 모습들. 사도 바울의 그런 고백처럼 나는 날마다 죽노라. 내 육체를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나는 날마다 못 박노라.
그런 은혜가 우리 가운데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성품은 냄새와 같습니다. 나쁜 성품은 나쁜 냄새, 악취를 진동케 합니다. 그러나 좋은 성품은 좋은 냄새, 향기를 나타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시고요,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그 성품, 하나님의 그 영광을, 하나님의 형상을 담아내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그리스도의 향기라라고 분명히 말씀합니다. 우리의 믿음이 단순히 입술에만 머무는 것이 아니라 우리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우리의 심장을 뜨겁게 하고 우리의 삶을 변화시키며 우리의 심령이 날마다 새롭게 하여서 주님의 그 부르심, 주님의 말씀 앞에 우리가 감동하고 믿음으로 반응하는 모습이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여라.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서로 사랑하여라. 내가 너희를 용서한 것처럼 서로 용서하여라. 무엇으로 가능합니까? 우리의 심령이, 우리의 마음이 변화를 받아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 말씀 앞에 성령의 은혜 가운데 우리 날마다 서 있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모세에게 있었던 그 연약함들, 모세에게 있었던 그 한 가지 부족한 것들, 저와 여러분에게도 있습니다. 여러분, 성령께서 만지시고 하나님께서 붙드시고 오늘도 또 주님 앞에 설 때까지 날마다 변화케 하시는 이런 놀라운 은혜가 저와 여러분의 삶 가운데 분명하게 나타나시기를 소원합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은혜 가운데 서서 끝까지 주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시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이 찾으시는 것, 하나님을 향한 온전한 믿음, 온전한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모세에게 확인하고 모세가 갖기를 원하시고 준비토록 하셨던 것, 그 하나님의 온유함이 바로 모세에게 발견되었을 때 하나님 아버지의 그 기쁨이 크게 일어난 것을 우리는 바라봅니다. 우리에게 과연 똑같이 필요하고 발견되어져야 할 것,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이 우리 가운데 회복을 얻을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을 사랑하며 하나님을 경험할 때에 우리 안에 잃어버렸던, 희미해져 갔던, 왜곡되어졌던, 깨어졌던 하나님의 형상이 새롭게 일어나게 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거룩한 성품, 하나님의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시는 그 성품을 따라서 우리의 마음이, 생각이, 우리의 존재가 빚어지게 하여 주시고 새로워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의 입술뿐만 아니라 우리의 심장까지, 우리의 삶까지 뜨거워져 하나님의 그 창조의 구속의 그 형상이 새롭게 회복을 얻을 수 있도록 하나님 주장하시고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끝까지 믿음으로 걸어가며 주님께서 만져주실 때에 주님, 제가 변화되어지길 원합니다. 제가 새로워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나의 마음 가운데, 심령 가운데 그리스도의 영광을, 그리스도의 형상을 담아낼 수 있도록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이와 같은 고백이 이 밤에 새롭게 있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